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곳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오늘은 십이지지 변화 세 번째 주제로 충의 변화를 공부하겠습니다. 사주에서 천간과 지지의 결합에 음과 양의 결합은 천간합, 지지육합과 같이 생산적 변화를 가져오는 합이라고 하고, 자석이 같은 극은 밀어내는 것처럼 음과 음, 양과 양은 서로 배척하는 관계로 그 마주침을 충돌을 의미하는 충이라고 명명한 것인데, 십이지지 순환에서 서로 마주보는 자오, 충미, 인신, 묘유, 진술, 사해는 양과 양, 음과 음이 맞대응하고 서로 극하는 관계로 사주에서 이들의 마주침을 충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계절과 자연순환을 표현하는 십이지지에서 서로 마주보고 대대하는 관계는 회전하는 바퀴의 바퀴살과 같이 서로 대화작용을 하여 안정된 순환과 완성을 도모하는 역할로 이를 지지육기라 하는데, 충은 이 대화작용이 균형을 이룬 역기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충의 관계는 충을 이루는 천간의 상호관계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충의 작용을 보면 충은 서로 배척하는 음과 음, 양과 양이 부딪혀 분리, 이별, 공격, 파괴 등의 변화와 변동을 발생시키는 대립적 작용과 취한 것을 놓게 하는 취산, 입었던 것을 벗게 하는 착탈, 긴장 상태를 풀어내는 긴장과 이완과 같이 정한 것을 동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러한 충의 관계는 원국의 균형을 이루고 있다면 완성을 이룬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원국에 충의 인자가 하나 있는데 운에서 대립하는 인자가 들어오면 균형을 깨는 변화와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왕성한 세력이 약한 쪽을 충하면 뽑히는 쇠진할 수 있고, 반대로 약한 자가 왕한 쪽을 충하면 왕기가 발동하는 것으로 주객의 왕세가 어느 쪽에 있는가를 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이러한 충의 형태를 살펴보면 십이지지 충은 음과 음, 양과 양이 대립하는 여섯 쌍으로 구성되는데, 이것을 지지 특성별로 구분하면 생지의 충인 인신과 사해, 왕지의 충인 자오와 묘유, 고지의 충인 진술과 축미로 그 특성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생지의 충은 생지인 인신과 사해는 지장간의 구성이 모두 양간과 양간이 상극하는 관계이고, 인은 병화를 품고 신은 임수를 품고 사는 경금을 품고 해는 갑목을 품고 있는 임신부와 같아서 보호가 필요하여 충의 동요를 꺼립니다. 왕지의 충은 왕지를 구성하는 자오묘유는 수화 목금의 세력의 중심인 장수격으로 서로 충돌하면 피해가 클 수 있지만 지장간에는 암합의 요소를 가지고 있어 협력과 완성의 의미로 쓸 수도 있으므로 관계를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고지의 충은 고지는 창고의 의미로, 진술 충미는 지는 계수를 저장한 수고, 술은 정화를 저장한 화고, 축은 신금을 저장한 금고, 미는 을목을 저장한 목고로 충을 하면 이것들을 마땅히 열어 쓸 수 있고 당연히 천간의 목화금수의 뿌리 역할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십이지지 변화 중 충에 대한 작용과 형태를 중심으로 개념을 정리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각각의 충에 대한 구성과 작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